네, 반갑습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채널에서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릴 모델입니다. 바로 최신형 K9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차량 2021년 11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22년 형식입니다. 기아 더뉴 K9 3.3 터보 사륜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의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3.3 터보의 최상위 등급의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까지 더하면 오늘의 차량 약 신차가가 9천만 원 가까이 하는 아주 고급차입니다. 자, 가만히 둬도 풀옵션인데 추가 옵션 빼놓지 않았습니다. 바로 뒷좌석 듀얼 모니터, 거기다가 빌트인 캠까지 들어가 있는, 즉 썬루프만 빠져있는 K9 완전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도 완전 무사고고요. 거기다가 누유 당연히 없습니다. 성능 all 양호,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가 약 2만 킬로대입니다. 아직 신차 보증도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새 차 타는 느낌으로 타실 수 있는 오늘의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외관 색상 딥크로마 블루의 실내 새들 브라운입니다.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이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페이스 리프트를 거치면서 외관뿐만 아니라 옵션에도 많은 변화들이 있습니다. 오늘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 소개를 다 해드릴 거고요. 자, 먼저 첫 번째입니다. 자, 지금 키를 제가 가지고 있는데 기존에 없었던 원격 시동, 그리고 원격으로 주차 보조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동 완료됐고요. 거기서 이제 제가 한번 전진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 하나만으로도 오늘의 차량 기대가 많이 되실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2022년형 기아 더뉴 K9 3.3 터보 사륜 베스트 셀렉션 2등급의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차량 외관 컬러가 딥크로마 블루입니다. 디자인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요, 이전 모델의 컬러보다 조금 더 어두워진 느낌입니다. 실제로 보시면 정말 고급스럽고요, 정말 매력 있습니다. 정말 이쁩니다.
자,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지금 보시다시피 라이트가 변경이 됐습니다. 기존에 둥글둥글하던 라이트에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날렵하게 뻗은 라이트 보고 계신데요. 당연히 full LED 헤드램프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자, 하단 앞범퍼도 기스 하나 없습니다. 스톤 칩 하나 없이 상품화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자, 전방 그릴입니다. 그릴도 넓어지고 디자인까지 변경이 됐죠. 아주 깔끔한 상태의 그릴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전방에 전방 카메라입니다. Around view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레이더 센서판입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합니다. 거기다가 센서판 조금 작아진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상단 보시면 엠블럼이 신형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많이들 선호하시는 엠블럼이죠. 신형 엠블럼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본닛 상태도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일절의 스톤 칩 기스 없이 너무너무 깨끗한 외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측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도 새차 컨디션입니다. 기스 하나 없습니다. 문콕 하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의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글라스에 이중접합 창 글라스 적용되어 있고요. 자, 풀옵션 차량답게 ghost door closing도 전좌석 도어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휠 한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휠 보시다시피 휠도 디자인이 좀 변경이 되었죠. 마찬가지로 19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휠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뒷바퀴도 휠 기스 일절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휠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부분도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 부분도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뒷부분도 페이스리프트가 되었죠. 지금 보다시피 제일 눈에 크게 띄는 테일 램프입니다. 일직선으로 쭉 뻗은 테일 램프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아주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버튼 눌러보시면 트렁크 개폐가 되고요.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트렁크 공간 마찬가지로 널찍하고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닫아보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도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부 부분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신차급 차량답게 아주 깨끗한 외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휠 마찬가지로 기스 없습니다. 깨끗한 휠 상태. 자, 마지막으로 앞바퀴입니다. 앞바퀴도 휠 기스 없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외관 상태 다 살펴드렸습니다. 정말 신차급 차량다운 컨디션입니다. 휠기스 하나 없이, 문콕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외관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실내도 상당히 이쁩니다. 실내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 내장재 컬러가 보시다시피 새들 브라운입니다. 정말 이쁘고 화사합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고요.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풀옵션 차량이니만큼 프리미엄 컬렉션 보고 계십니다. 퀄팅 가죽 소재, real wood, ambient light 마찬가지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풀옵션 문 도어 트림을 보고 계십니다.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자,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퀄팅 나파 가죽 시트입니다. 자, 신차급 차량입니다. 시트 컨디션 말할 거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고 시트 아주 상태 좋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하죠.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시트 하단부 보시면은 전동 익스텐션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자, 기존에 없던 버튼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자, 모션 ergo 시트입니다. 즉 안마 시트 기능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고급 명차 느낌 많이 나죠? 자, 핸들 밑으로는 마찬가지로 telescopic 들어가 있고요. 자, 좌측 보시면 기존에 차선 유지 및 후측방 버튼이 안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버튼 하나 보이실 건데 이게 뭐냐면 지문 인식 기능입니다. 여기다가 지문을 등록해 놓으시면은 시동도 걸 수 있고요. 카플레이 및 각종 기능 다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는 마찬가지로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옵션 많이 달라졌죠? 뒷좌석 도어 트림입니다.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옵션 덕분에 스피커 추가되어 있는 모습, 거기다가 ambient light, 프리미엄 컬렉션까지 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옆 창문 마찬가지로 sunshade이 들어가 있죠. 프라이버시 자외선 차단 상당히 효과 좋은 옵션입니다. 자, 뒷좌석 시트 상태도 마찬가지로 아주 깨끗합니다. 자, 퀄팅 나파 가죽 퀄리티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자, 반대쪽 시트도 아주 상태 좋고 깨끗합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풀옵션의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다시피 뒷좌석 VIP 시트는 기본입니다. 전동 및 통풍 및 각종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추가 옵션으로 뒷좌석 듀얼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이런 옵션들은 제가 이제 탑승을 해서 차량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차량 탑승해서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 시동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풀옵션답게 전자계기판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주행거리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27,217km입니다. 약 27,000 정도 주행했죠. 정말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AS 보증 아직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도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 거기다가 오른쪽 모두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손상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자, 좌측에 리모컨도 깨끗, 그리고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이제 smart cruise control인데, 자, 버튼이 좀 달라졌죠. 자, 먼저 smart cruise control 예약 시스템, 거기다가 차간거리 설정, 그리고 차선 보조 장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런데 추가된 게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들어가 있는데 차량이 알아서 주변을 인지한 후 차선 변경까지 알아서 해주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똑똑해졌죠? 거기다가 마찬가지로 당연히 보험료 할인까지 가능합니다. 자, center fascia 보겠습니다. 기존 내비게이션에서 확대가 됐습니다. 14.5인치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터치식입니다. 터치식이고 지금 보시다시피 계절에 따른 애니메이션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 마찬가지로 이렇게 around view 후방 카메라, 거기다가 전방 카메라까지 확인 가능하신데 증강현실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에서도 이 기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내비게이션입니다. 여기서 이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서 증강현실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요걸 눌러주시면 요새 고급차에만 들어가는 옵션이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 추가 옵션이 하나 더 있었죠. 바로 빌트인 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빌트인 캠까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하단부 버튼들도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까진 부분 당연히 없고요. 앞좌석 마찬가지로 기본 옵션입니다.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모두 확인 가능하십니다. 하단부에는 마찬가지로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보실 수 있고요. 자, 기어 노브 똑같이 깨끗합니다. 자, 하단에 똑같은 구성이죠. Drive select auto hold, 그리고 DIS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DIS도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검은 판이 보이실 건데 이게 필기 인식이 됩니다. 주행 중에 버튼 누르기 힘드실 때 여기다 글자를 쓰면은 내비게이션이 알아서 그 기능을 인지합니다. 아주 첨단 옵션이죠. 아주 좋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는 마찬가지로 around view, 후방 리어 전동 커튼, 주차 보조장치 같은 시스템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뒷좌석에 VIP 시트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조수석에도 VIP 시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빌트인 캠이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는 당연히 없습니다. 하이패스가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보이다시피 유보 기능 및 하이패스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에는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HUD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차량 제가 이제 앞좌석 살펴드렸고요. 자, 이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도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도 이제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천장 보시면은 스웨이드 내장재입니다. 고급 옵션이고요. 거기다가 메이크업 거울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3존 송풍구까지 들어가 있죠. 대형차가 갖춰야 될 옵션들 일단 기본으로 깔고 들어갑니다. 거기다가 이제 뒷좌석 VIP 시트입니다. 아까 제가 체크를 어느 정도 해드렸는데 뒷좌석 통풍 열선, 리어 전동 커튼, DIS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가 뒷좌석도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이제 전동 및 rest 기능인데, 자, 버튼이 하나 더 추가된 게 보이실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마찬가지입니다. 모션 에르고 시트가 뒷좌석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안마 기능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옵션이 많이 좋아졌죠. 자, 그리고 뒷좌석 추가 옵션인 듀얼 모니터입니다. 지금 보이다시피 양쪽으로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데, 자, 변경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기존에는 안 됐죠. 이번에는 뒷좌석도 터치가 가능합니다. 뒷좌석 모니터도 터치가 이렇게 따로따로 개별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장거리 가실 때나 애기들 태우실 때 상당히 옵션 효과를 많이 보시겠죠. 자, 오늘의 차량 제가 뒷좌석까지 다 살펴드렸습니다. 차가 너무 이뻐지고 옵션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정말 탐나는 차량입니다. 정말 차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내려서 마무리 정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11월 최초 등록 차량입니다. 2022년 형식입니다. 기아 더뉴 K9 3.3 터보 4륜 베스트 셀렉션 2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3.3 터보의 최고 등급이죠. 예, 기본 옵션 자체가 풀옵션입니다. 그런데 추가 옵션까지 있었죠. 바로 뒷좌석 듀얼 모니터, 거기다가 빌트인 캠이 들어가 있습니다. 즉 썬루프 빠진 K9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신차가 약 9천만 원 상당하는 아주 고급 세단입니다. 자, 오늘 차량 페이스리프트 차량입니다. 정말 많은 옵션, 거기다가 추가되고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옵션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원격 시동부터 해서 주차 보조, 거기다가 증강현실 내비, 안마 시트, 뒷좌석 모니터 터치, 거기다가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타 등등 정말 말하기 힘들 정도로 많은 옵션들 보실 수가 있으셨습니다. 자, 오늘 차량도 완전 무사고에 누유 없는 성능 올 양호, 약 2만 킬로대 주행이죠. 신차 보증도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거기다가 용도 이력까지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차량 정말 고급스러운 디크로마 블루 색상의 실내 새들 브라운의 아주 이쁜 차량이었습니다. 정말 제가 탐이 날 정도로 상태가 좋고 이쁘고 옵션까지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이제 판매 가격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신차가가 약 9천만 원 가까이 하던 차량이었는데요. 오늘 2차 저차에서 판매하는 금액은 6,050만 원입니다. 6,050만 원에 차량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차 정말 자신 있습니다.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신차급의 대형 세단 풀옵션 찾으셨던 분들 오늘 이 차가 딱입니다. 자, 항상 좋은 차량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설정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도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차저차 권팀장이었습니다.